안녕, 푸돌이야. 오늘도 맛있는 또 과자가 눈에 띄어가지고 오늘 구매한 홈플러스 시그니처 바삭바삭 고소한 마요네즈, 청양 마요네즈 소스 맛 요거 하나 구매했어요. 여러분들 새로운 신제품들이 많이 나오는데 황태깡까지 나왔다. 황태깡까지 나왔더라고. 알뜰하게 즐길 수 있는 홈플러스 시그니처 황태깡 한번 얼마나 바삭바삭 청양 고추마요가 어떻게 맛을 냈는지 직접 맛을 보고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맛볼라고TV 푸드안테나를 펼쳐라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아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리뷰해볼 홈플러스 시그니처 과자 시리즈 중에 바삭바삭한 매콤 고소한 황태킹이라고 해가지고 청양마요 맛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또 출시를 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예. 요즘에 뭐 노가리칩 그 롯데 오잉인가 거기서도 나오고 뭐 새우깡처럼 또 농심에서도 먹태깡인가 뭐 그런 게 굉장히 뭐 히트를 치고 있으니까 예, 또 그런 것도 비슷한 것도 알뜰한 가격에 먹으라고 또 홈플러스 시그니처 뭐 노브랜드 같은 거지 뭐 이마트 해가지고 풍전나이스제과 얘네들이 제조하고 홈플러스에서 판매를 하려고 알뜰한 가격으로 맛을 보려고 황태킹으로 한번 뭐 비슷하겠지 맛이, 그죠 여러분들? 예. 자, 그러면은 한번 황태 액기스와 청양고추의 만남 한번 마요네즈랑 이렇게 곁들여서 먹는 건지 뭐 모르겠으나 이런 맛들을 어떻게 담았는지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맛보도록 할게요. 가지런하게 약간 그 뭐야 감자 스낵하고 그 오잉하고 좀 그런 느낌인데, 여기 용량 그래도 과자 사이즈나 이런 게 꽤 먹음직스럽긴 하네. 예, 용량도 그렇고 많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한번 황태킹 이렇게 담아봤어요 여러분들. 약간 뭐 과자 사이즈나 이런 것들도 생각보다 굉장히 아주 큼직큼직하게 잘 나왔네요 여러분들. 아주 뭐라 그래야지 고소한 향기가 진짜 이렇게 느껴져요 여러분들. 예, 황태킹 이왕이면 황태깡이라고 나오는 것들도 굉장히 그렇게 이름 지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벌써 딱 느낌적으로도 여러분들 굉장히 아주 바삭바삭하게 느껴지죠 여러분들. 예, 자, 그럼 그냥 한번 맛을 볼게요 여러분. 야, 이건 그 포스틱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런 감자 스낵 그 식감이야. 딱 그 식감에 시즈닝이 마요네즈 맛이 정말 담겨져 있다. 약간 좀 더 매콤했으면 좋았는데 바삭바삭한 식감 굉장히 좋아. 그리고 마요네즈의 그 고소한 맛이 훨씬 더 많이 있는데 약간 보시면 파슬리 같은, 파슬리인가 파슬리나 뭐 그런 거고 막 살짝 뿌려져 있고 조금 더 매웠으면 굉장히 아주 뭐라 해야지 감칠맛이라고 해야 되나, 그게 굉장히 좋았을 텐데 시즈닝 자체가 아주 은은하게 먹으면 먹을수록 이렇게 매콤한 향기가 이렇게 좀 맛이 이렇게 느껴지긴 하는데 조금 뗐어도 좋았을 것 같아. 청양 마요 소스라고 하니까 그게 좀 살짝 아쉽다. 이거 케찹 찍어 먹거나 뭐 이제 그런 것들 있잖아요 여러분들. 마요네즈 뭐 각종 소스 같은 거랑 이렇게 곁들여서 찍어서 먹어도 딱 밸런스가 맞을 것 같은데 그 짠맛이나 이런 게. 이거 생각보다 괜찮네 가격 대비. 홈플러스 시그니처. 오히려 노브랜드보다 홈플러스에서 나오는 이런 PB 상품이 훨씬 더 퀄리티가 좋다. 식감도 굉장히 좋습니다. 웬만한 그냥 전통적인 그 제과회사에서 만드는 식감하고 거의 차이가 없어. 당분간 이런 안주용 과자라고 해야 되나 여러분들? 젊은 친구들이 한강 가서 이런 거 먹는 거, 술 간단하게 이렇게 막 이렇게 이런 과자 같은 거 놓고 먹잖아. 그러다 보니까 제과 회사들도 안주 느낌 나는 컨셉의 과자들을 많이 내놓는 것 같아. 맛있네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한번 홈플러스 시그니처 바삭바삭한 바삭바삭 매콤고소한 황태킹. 어우, 뭐 요즘에 뭐 노가리칩이나 뭐 이런 게 하도 인기니까 먹태깡이나 이런 거 뭐 시중에서 찾아 먹기 조금 뭐 힘들 수도 있는데 뭐 대체 해가지고 <laughs> 알뜰한 가격으로 맛볼 수 있는 식감도 좋습니다 여러분들. 직접 구매해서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여기까지 바삭바삭 매콤고소한 황태킹 홈플러스 시그니처 제품 한번 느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직접 맛이 궁금하시다 구매해서 맛보시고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맛볼라고TV의 푸드안테나 펼쳐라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소리 보고 싶으면 구독, 좋아요 아시죠? 꼭 해주세요. 자, 안녕. 바이바이.